오 장 이십사 절에서 육 장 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줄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누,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아멘. 그 한국 영화 사상 열한 번, 열한 번째로요. 어, 그 관객 백만 명을 돌파한 그 윤제균 감독의 국제시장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보셨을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그 육이오 전쟁부터 그 격동의 현대사를 살아오면서 오로지 가족을 위해 헌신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그 천구백오십 년 흥남 철수 과정에서 그 잃어버린 여동생을 찾기 위해서 그 덕수 아버지는 덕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없으면 장남인 네가 가장인 걸 알지야? 가장은 어떤 일이 있어도 가족이 제일 우선이다. 알지야? 가족들을 잘 지키라. 그 말을 남기고는요, 아버지는 사라져버립니다. 덕수는 그의 평생에 아버지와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광부로 서독에 파견을 나가고 월남전 기술자 근로자로 파견을 나가고 이산가족 찾기 방송을 통해서 삼십 년 만에 잃어버린 여동생을 찾지 않습니까?
오로지 아버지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책임감으로 살았던 이 주인공 덕수의 삶은요, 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런데 되게 그 감동을 주었던 그 부분이 바로 영화의 끝 부분 아니었습니까? 그 영화 끝에 노인이 된 이제 덕수의 마지막 대사가 많은 사람들의 이 눈시울을 젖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 내 약속 잘 지켰지예. 막순이도 찾았고예. 이만하면 잘 살았지예. 그러면서 덕수는요, 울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사실 덕수가 아버지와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듯 다니엘 또한 아, 하나, 아버지 하나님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상상을 해본다면 다니엘은 어릴 때부터 앗수르 제국에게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의 무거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의 어린 시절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킨 이 바벨론 제국이 갑자기 등장하면서 남유다가 멸망한다, 멸망하는 것을요, 바벨론 포로가 되면서 몸소 체험하게 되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뭐냐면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이 두 제국을 모두 같이 경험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청소년기에 바벨론 일 차 포로로 잡혀가 바벨론 제국 교육을 받았으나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목숨을 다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청장년기에는요, 그때에는 바벨론의 고위 공직자로 일할 때에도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끝까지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다니엘의 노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벨사살 왕을 마지막으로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요, 다리오 왕과 고레스 왕의 이 페르시아 제국으로 넘어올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그의 정체성을 끝까지, 끝까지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게 나타난 그 노년기 때의 다니엘의 모습, 다시 말해서 마지막 때죠. 마지막 때의 다니엘의 모습은 바벨론 제국뿐만이 아니라 페르시아 제국에서도 고위 공직자의 반열에 오르는 지혜자다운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와 반대로 마지막 때의 벨사살의 왕의 모습은요, 참으로 비참한 모습입니다. 벨사살 왕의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귀족 천 명을 초청해서요, 아주 성대한 파티를 열게 됩니다. 고대 그리스 역사가이자 역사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헤로도토스는요, 바벨론의 이 최후의 날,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도시가 광대했기 때문에 바벨론 외곽 지역이 벌써 적의 수중에 떨어졌는데도 중앙부에 사는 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고, 때마침 그날이 축제일이었는지라 그 시각에 한창 춤추고 마시고 노래 부르고 있는 와중에 겨우 진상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리하여 바벨론은 이때 처음으로 적의 수중으로 떨어지게 되었다. 사실 성경에서 바벨론 하면 벨사살 왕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이 먼저 떠오릅니다. 사십삼 년에 걸친 그의 통치는 제국이라 불릴 만큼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이 죽자 바벨론도요, 같이 쇠퇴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성경과 오 대 제국의 책을 보시면요, 느부갓네살 왕 이후의 왕들을 짧게 요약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아들 마르둑이 이 년을 다스렸고요. 마르둑을 살해한 마르둑의 매부 네, 네리글리살과 네리글리살의 아들 라바시 마르둑이 나라를 다스리다가 신하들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의 집안이 아닌 나보니두스가 왕권을 차지하게 되는데, 문제는요, 이 나보니두스가 믿는 이 우상 신이 문제였습니다. 느부갓네살과 그의 집안 그리고 또 바벨론 백성들은 오랫동안 자기 아들을 마르둑이라고 예, 이름을 지을 정도로 이 마르둑이라는 신을 섬겨왔는데요. 왕권이 나보니두스로 바뀌면서 마르둑이 아닌 신이라는 새로운 우상을, 어, 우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결과 이 나보니두스의 아들 벨사살 때에 마르둑을 섬기는 느부갓네살의 집안들과 그리고 또 바벨론 백성들은 벨사살보다 오히려 페르시아 쪽으로 마음을 돌리게 되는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벨사살이 귀족 천 명을 초대해서요, 파티를 열고 있을 때 바벨론을 지키는 거대한 성문은요, 페르시아 쪽으로 솔직히 말해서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어떠한 저항이나 어려움이 없이요, 메대 사람 다리오가 쉽게 이 바벨론을 차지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 삼십 절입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그런데 눈에 띄는 구절이 그 다음 구절입니다. 마지막 구절 삼십일 절입니다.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다니엘이 바벨론을 차지한 다리오 왕의 나이가 궁금해서 그의 나이, 나이를 기록했을까요? 아니면 다리오 왕이 늦은 나이에도 이 바벨론을 얻었다고 해서 그의 업적을 기록했을까요? 다시 말해서 어찌해서 다니엘은 다리오 왕의 나이를 기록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것이 지금 실제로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개의 명사로 된 이 메네, 데겔, 우바르신의 의미가 육십이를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육 절의 메네는요, 숫자를 셈하다라는 뜻으로 육십, 세 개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데겔은요, 무게를 재다라는 뜻으로 한 세겔을 해당되고요. 우바르신의 우는 접속사 그리고를 뜻하고, 바르신은요, 이십팔 절에 베레스인데, 바르신과 베레스의 차이가 무엇이냐면요, 베레스의 쌍수를 뜻하는 것으로 두 개의 베레스가 한 개의 바르신과 같으므로 베레스는, 아, 바르신은 나눈다 라는 뜻으로 반세겔을 뜻합니다. 따라서 메네, 데겔, 우바르신 세 개의 명사는 육십 세겔, 메, 메네는 육십 세겔, 그리고 데겔은 한 세겔, 그리고 우바르신 두 개의 반세겔. 그래서 총합 육십이 세겔인데 이는 바벨론을 차지한 다리오 왕의 나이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벨사살이 귀족 천 명을 초대해서 파티를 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의 육십이 세겔을 보여주신 이유는 바벨론의 마지막 심판의 도구로 다리오 왕을 사용하실 것임을 알려주시기 위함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려했던 바, 바벨론 왕, 이 벨사살이 어찌에다가 이렇게 비참한 인생이 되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지적하시고 있는데요. 다니엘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첫 번째 이유는요, 벨사살 왕은 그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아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느부갓네살 왕을 뜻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아들이 아니라 나보니두스의 아들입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은 어떠한 이유로 벨사살 왕을 느부갓네살의 아들이라고 했을까요? 이 벨사살과 느부갓네살의 교만을 지적한 것입니다. 교만의 시각으로 이 둘을 본다면요, 아버지와 아들인 격이죠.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성물을 탈취해서 자기들을 믿는 이 이방신 그 창고에 처박아 두었습니다. 그런데 벨사살은 한술 더 떠서요, 성물을 술잔으로 사용함으로써 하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두 번째입니다. 이 두 번째가 뭐냐면 이것을 다 알고도 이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하면 선대왕 느부갓네살 왕처럼 비참한 인생이 될 것이라는 것을 보고 듣고 느꼈음에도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보다 한술 더 떠서요, 성물을 술잔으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다니엘과 벨사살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안 그대로, 하나님을 깨달은 그대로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정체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벨사살은요, 느부갓네살을 다 알고도 선대왕의 어리석음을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알고도 모르고 행한 죄를 말씀하셨습니까? 솔직히 말해서요, 모르고 행한 죄는 하나도 없을 정도로 우리는 알고도 행하는 죄들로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요, 알고도 행한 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알고도 행하는 죄들로 가득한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는 과연 누구의 아들입니까? 느부갓네살의 바벨론의 아들입니까? 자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메네메네데게 우바르신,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이 낙인을 찍혔던 바, 그 벨사살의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요, 알고도 행하는 죄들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아니 다니엘과 같이요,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절대로 잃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권력자들은 하나같이요, 자신의 힘으로 그 자리를 차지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느부갓네살 같은 욕망과 교만의 자녀가 되어 잘못된 것임을 알고도 끝까지 모른 척하면서 엄청난 죄를 짓고 삽니다. 끝까지 자기 손에 움켜쥐고 있는 이런 헛된 권력과 힘을 의지하는 자들의 특징은 자신의 마지막이 다가올 때 자기 손에 움켜쥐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쓸, 쓸모없다라는 것을 끝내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벨사살 왕과 같은 이런 비참한 인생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끝까지요, 하나님의 약속을 손에 움켜쥐고 있는 자들의 특징은 육 장 이 절의 다니엘처럼요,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때에 가장 좋은 곳에 서게 하시며 공급하시는 풍요를 누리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를 높으시, 높이시는 분은 세상의 권력자가 아니라, 세상에 힘 있는 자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더욱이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닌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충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코로나로 참으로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에 승부를 걸으며 살아야 합니까? 바로 거룩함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다니엘의 지혜와 총명은 그의 머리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는 그의 거룩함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함으로 말씀을 사모하고요. 거룩함으로 우리의 눈과 마음에 마음을 밝게 하고 거룩함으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니엘처럼요, 다른 이들보다 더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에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육십이의 낙인이 찍혔던 벨사살 왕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진 자라도 하나님 앞에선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벨사살처럼 느부갓네살 같은 욕망과 교만의 자녀가 되어 잘못된 것임을 알고도 끝까지 모른 척하며 죄를 짓는 이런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귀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니엘을 입히셨고 세우셨고 인도하셨던 놀라운 은혜를 우리 또한 체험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제국이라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의 승부를 걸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는 거룩함으로 시작하여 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으로 눈과 마음을 밝게 하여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욱이 늘 깨워 기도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이 시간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